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복근보 해석 프로세스를 본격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원래 문제까지 좀 풀면 좋은데 이 문제가 복근보가 좀 어려워요, 생각보다. 단순하게 단근보처럼 하부에서의 철근, 인장 측에서의 철근이 저항하고 압축 측에서 콘크리트가 저항한다. 두 가지가 단순보에서는 먹히지만 복근보에서는 이제 또 한 가지 중요 포인트가 생기죠. 뭐냐면 압축 철근. 여기에 있는 AS prime 압축 철근에 대한 영향을 우리가 고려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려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프로세스 안에서 이 압축 철근의 항복 여부에 따라서 중립축의 위치가 달라지게 됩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조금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 변형률을 우리가 생각을 했었죠, 늘. 이렇게 돼서 이쪽은 이제 콘크리트니까 극한 상태에 빠지고, 이쪽은 입실론 이제 T라고도 하고, 입실론 T라고 하면은 최외단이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는 입실론 T가 되고 여기는 입실론 S, steel 전체에 대한 변형률이고 여기는 최외단 철근에 대한 변형률인데, 문제는 여기에서 나오는 이 ES prime에 대한 고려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우리가 삼각비에 따라서 ES prime에 대해서 식을 유도를 해보면 밑변분의 높이에 밑변분의 높이에서 ES prime을 우리가 해보면 어떤 식으로 식이 나오냐 하면, 요 입실론 S prime으로 식을 짜보면 C는 C-D prime 곱하기 0.003이라고, 0.002라고, 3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 이유가 우리가 콘크리트 극한 변형률은 0.003으로 표현을 했고, 높이고 ES prime의 여기까지 거리를 D prime이라 표현했기 때문에 0.003 대 C는 뭐 전체의 C는 뭐 요거에 C-D prime 되겠네요. ES prime 대 C-D prime이 되니, 요 식을 정리하면 ES prime을 정리를 하면 C분의 C-D prime에 곱하기 0.003이라는 공식을 우리가 유도해낼 수가 있죠.
공식을 유도해낼 수가 있고, 이 항상 복근보에서는 압축축 철근이 항복한다는 가정이 세워져야 인장식 철근에서 그만큼 면적을 공제할 수가 있는 건데, 만약에 얘가 항복을 하지 않는다, 항복하지 않고 콘크리트와 똑같이 계속 저항하고 있다 그러면 좀 생각이 좀 얘기가 좀 달라져요. 그렇게 되면 이 공식을 잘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지금 공식을 유도할 수가 있죠. 이것도 맨 삼각비로 유도를 하는 거죠. 이 높이가 바로 C-D prime이 되는 높이가 되죠. 요 높이가 여기까지 요 높이가 요것과 요것과 요것에 대한 삼각 비율로 해서 압축 철근이 과연 항복하느냐, 그 포인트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압축 철근이 항복을 한다, 항복을 안 한다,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또 프로세스가 또 갈라지게 됩니다. 뭐 일단 요거는 잘 기억을 하고 이렇게 유도를 한다는 압축 철근의 항복 여부를 검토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왜 그 압축 철근의 항복에 대한 녀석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냐 하면, 복근보에서는 이 압축 철근이 항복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얘기하는 요 중립축까지 거리와 중립축까지의 거리와 C값이 제대로 된 C값인가, 이 값이 만약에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올 수도 있어요. 그죠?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이 압축 철근의 영향에 따라서 이 높이가 달라지게 되면 뭐가 달라지냐? 등가응력 블록 깊이가 달라져요. 요 A 값이 여기냐 아니면 더 커지냐 줄어드느냐 뭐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등가응력 블록 깊이까지 거리가 명확해지기 위해서는 항복하면 명확합니다. 근데 항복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요 입실론 S prime에 대해서 우리가 고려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모든 프로세스는 똑같습니다. 단근보와 똑같은데 압축축 철근을 고려함에 있어서 다 두 가지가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단근보에서는 어떻게 했죠? 최소 철근비 검토했고 최소 철근량으로 확인한 결과 그거보다 최소 철근량보다 철근이 많기 때문에 너는 보로서 괜찮아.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뭐 한다? 중립축을 산정을 하고 등가응력 블록 깊이도 산정을 해서 설계 모멘트 강도는 뭐 파이에 뭐 ASFI의 D-2분의 A라는 그런 공식을 이용해서 쓸 수가 있었던 거죠. 근데 지금부터는 뭐예요? 압축 철근이 포함되기 때문에 제가 항복을 해야 중립축이 명확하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똑같아요. 어떻게 똑같냐? PROCESS 지금 해석 개념이 아니죠. 복근보 해석 PROCESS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복근보에서 PROCESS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해석이니까 뭐가 주어지죠? 아, FY 주어지고 FCK 주어지고 요 폭 주어지고 요거는 계산하면 되죠. D 값과 DT 값은 계산하고 D prime 값도 똑같이 계산하면 되죠. 그죠? 네. 전체 높이에서 DT 값 빼면 D prime 값 되는 거겠죠. 똑같이 똑같은 개념으로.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최소 철근량 검토부터 들어가죠. 그럼 어떻게 돼요? 1번이 Rho minimum이 얼만데, 최소 철근비가 얼만데 했을 때 0.25 루트 FCK의 FY고 FY의 1.4를 FY로 나눠준 값 중에 큰 값으로 해서 두 번째 AS minimum은 rho minimum 곱하기 B D 값으로 하면 된다. 요 개념 알려드렸죠. 요 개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요 D까지의 거리죠. 요 폭이 B가 되고 거리 D였을 때 이 철근 B가 얼마니라고 해서 rho는 AS량이 단면적 BD 안에 얼마나 포함되어져 있니라는 개념에서 가지고 왔다고 저번에 설명드렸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AS required보다 크게 되면 일단 최소 철근 양은 괜찮다 라는 게 이게 뭐죠? 단면의 적정성 검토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최소 철근량을 검토해서 이거는 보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하나의 절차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이제 똑같아요. 두 번째로 지우고가 되겠죠. 똑같으니까. 두 번째로 좀 길어서 지웠어요. 두 번째로 최소 허용 변형률, 뭐 다른 말로 뭐 순인장 변형률이라고 표현해도 되죠. 순인장 변형률이 얼마니에 따라 가지고 파이 값이 달라지니까, 그죠? 그 파이 값 강도 감소 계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조금 바로 이렇게 가기엔 좀 그러니까 일단 중립축 산정으로 갈까요?
네, 좀 분리를 해볼게요. 맨 그 최소 허용 변형률, 순인장 변형률 계산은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단근보에서는 바로 우리가 압축 철근에 대해서 고려를 할 필요 없기 때문에 바로 갈 수 있지만 복근보에서는 압축 철근이 항복을 해야 중립축이 명확하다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립축 산정에 대해서 이게 명확하게 중립축이 맞는지부터 검토를 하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립축 산정을 위해서는 중립축을 먼저 산정을 해보는 거죠. 어떻게 산정을 들어갈까요? 뭐 A는 일단 등가극력 블록 깊이 바로 C는 T 따라서 T에서 바로 갖고 올 수 있죠. 그죠? 0.85 FCK B의 철근량 ASFY를 계산을 하게 되면은 이게 어쩌고 저쩌고 밀리미터 나오고, 그 다음에 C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죠? C는 원래는 A는 베타1 C니까 C는 A를 베타1으로 나누는데 이 베타1은 0.85를 써 뭐 그때 이제 뭐 0.85에서 0.65까지 직선 보간해서 가는 걸로 했었는데 일단 지금은 이렇게 0.85 FCK가 뭐 28을 초과하지 않더라. 잘 뭐 그 정도 선에서 보면 될 거고, 그래서 베타1 C가 등가극력 블록 깊이니까 이거를 다시 이항시키면 중립축을 계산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이 중립축을 계산을 하면 요 중립축 C로서 계산하는 압축 철근이 항복을 한다 와 항복을 하지 않는다라는 두 가지 차이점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그럼 어떻게 된 거죠? 실질적으로 여기서 보면 지금 이게 ASFY라고 돼 있지만 이거 좀 잘못됐네요. AS에서 AS prime을 제외한 중립축을 먼저 계산하는 게 맞습니다. AS-A AS prime의 FY로 계산을 해서 아까 전에 개념 가르쳐줬죠. 이렇게 됐을 때 단근보로 먼저 설계를 하니까 하부에 철근 3개만 있는 걸로 단근보로 먼저 가정을 한번 하고 플러스 상부 철근 2대 이렇게 해서 공제한다고 했었죠. 요런 식으로 이거 생각나네. 이 앞전 시간에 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합치게 되면 요 단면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얘를 뺀 거예요. 전체 철근량에서 압축 철근량을 뺀 3개에 대해서만 가지고 중립축을 산정한 거예요. 그 이유가 일단 가정이 되는 거죠. 압축 철근이 항복할 것이다. 진짜로 항복을 하면 원래 프로세스로 가면 돼요. 항복을 하지 않으면 또 다른 프로세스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항복하는 경우를 먼저 갈 거니까 PROCESS 1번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 PROCESS 1번과 2번의 차이는 중립축이 맞다. 그러니까 압축철근이 항복하더라 라는 가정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 PROCESS 두 번째는 뭘까요? 항복하지 않는다라는 가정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그 압축철근 항복 여부 검토를 하면 되죠. 지금부터. 압축철근 항복 여부 검토를 해서 아까 입실론 S prime은 C분의 C-D prime의 0.003일 경우, 아, 얘가 0.002보다 큰 경우에는 항복이다. 여기서 이제 0.002가 입실론 S인데 이게 어떻게 나온 입실론 S냐 하면 시그마는 변형률과 비례하는데 탄성계수에 따라 비례하더라. 철근이 그러면 변형률은 결국은 시그마를 탄성계수로 나누게 되니까 얘는 FY가 400 메가파스칼일 경우에 0.002가 되겠죠. 쉽게 얘기하면 우리 저번에 이렇게 된 곡선에서 여기가 0.002라고 표현했었죠. 그리고 얘가 파이가 0.659고 여기는 이거의 2.5배니까 0.005로 해서 아, 여기는 0.85더라. 여기에 있는 요 0.002가 이 0.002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왜냐하면 철근의 변형, 그러니까 변형률이기 때문에 그럼 400을 탄성계수 2 빵빵 빵빵빵으로 나누게 되면 0.002가 되기 때문에 입실론 S 값은 0.002, FY 400일 경우에 500일 경우에는 25, 600일 경우에는 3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은 400으로 이거를 가정을 400메가파스칼로 가정하고 FCK는 21메가파스칼로 가정을 했다라고 봅니다. 이게 500일 경우엔 달라지고 FCK가 올라가면 여기 있는 베타1 값이 바뀐다라고 설명을 했었죠. 400일 경우와 500일 경우, 600일 경우에는 이 변형률이 달라지더라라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항복을 했어요. 그래서 아, 오케이. 항복 하게 되면 이 중립축은 맞는 거예요. 네. 맞기 때문에 어떻게 간다? 이 중립축이 맞더라. 그럼 결국은 이 C값을 써서 우리가 뭘 할 수가 있죠? 세 번째로 이 중립축 값을 가지고 아, 순인장 변형률을 구할 수 있다. 순인장 변형률을 계산을 하면 되니까 입실론 t는 C분의 dt-c 곱하기 0.3으로 해서 아, 얘가 0.004와 2.0 입실론 y일 경우에 최대값 중에 이거 이상이 되게 되면 얘는 아, 인장 지배 단면이기 때문에 그 뒤에 우리가 뭘 계산할 수가 있죠? 아, 파이 값은 뭐 얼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파이는 뭐 파이를 바로 계산해낼 수가 있는 거죠. 파이는 0.85다. 이걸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뭐 일단은 요 항복이라는 이게 항복을 했기 때문에 순인장 변형률을 바로 산정을 할 수 있는 거죠. 항복하지 않으면 얘가 틀렸다라는 거예요. 이 중립축 자체가 틀렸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항복을 했기 때문에 바로 공제하고 바로 설계 모멘트 강도를 계산하면 돼요. 그럼 파이 값은 계산했을 때 네 번째로 뭘 할 수가 있다? 아, 설계 모멘트 강도는 얼만데, 조금 이제 지금 좀 달라지겠죠. 왜냐하면 두 가지로 표현이 되죠. AS와 AS prime 모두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파이 값이 있을 거고요. 밑에서 아까 전에 뺐었죠. 주인장 철근에서 압축 철근을 뺐으니까 AS AS prime을 하면 아까 설명했었던 세 개에 대한 설계 모멘트 강도만 계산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AS AS prime의 FY의 이 중립축이 맞다고 하니까 이 A 값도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D-2분의 A 플러스 여기에서 빠진 AS prime을 다시 갖고 옵니다. 뺐으니까 이게 주인장 철근 그 뭐야 압축 철근을 고려한 설계 모멘트 강도고 설계 모멘트 강도가 상승하는 효과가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압축 철근인 AS prime의 FY의 D 마이너스 전체 D 마이너스 요 철근까지 거리니까 D prime이 되겠죠. 네. D prime을 하게 되면 이게 압축 철근이 항복할 경우죠. 철근 항복 시에 쓸 수 있는 설계 모멘트 강도가 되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지금 PROCESS 1번을 지금 정리를 하고 있죠. PROCESS 1번을 정리를 하고 있고 PROCESS 1번에서는 어떻게 갔죠? 아, 중립 똑같죠? 방금보다 똑같이 첫 번째로 우리가 최소 철근량을 검토를 했고 당근보와 모든 보에서의 동일한 방식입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최소 철근량 검토. 두 번째는 뭐죠? 중립축을 산정을 하는데 이것도 뭐 때문에 산정을 한다?
아, 압축 철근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요 AS prime이 있기 때문에 AS prime에 대해서 항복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먼저 AS prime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항복하느냐 항복하지 않느냐에 따라 가지고 항복하느냐 항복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뭐가 달라진다? 아, 이 A 값, 등가응력 블록 깊이까지 거리와 중립축이 맞느냐 틀리느냐를 결정을 할 수 있고, 만약에 압축 철근을 고려한 상태에서의 중립축으로 계산한 압축 철근이 항복을 하게 된다 그러면 당연히 바로 순인장 변형률을 계산을 해서 파이 값을 결정을 할 수가 있고, 그럼 뭐랑 똑같죠? 단근보랑 똑같은 프로세스가 되는 거죠. 그죠? 바로 계산하니까. 하지만 뭐가 다르다? 지금까지 똑같다. 파이값 계산까지 똑같은데 뭐만 뺐다? 압축축 철근이 항복을 한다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AS prime 빠진 거죠. 그럼 철근을 뺀 겁니다. 얘들을 제외시키고 단근보로 일단 우선 검토한 설계 모멘트 강도 값이 여기에 있고요. 여기 있는 값은 바로 뭐에 대한 값이다? 압축축 철근이 항복을 했기 때문에 바로 항복 강도 FY를 써서 설계 모멘트 강도를 계산을 한 게 된 거죠. 자, 전체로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AS 값과 AS prime 요 두 가지 값을 우리가 고려를 해서 프로세스를 먼저 쭉 정리를 해보면 크게 큰 바운더리에서 어떻게 움직이죠? 아, 복근보에서는 우리가 인장 철근만 있는 게 아니라 압축 철근도 존재를 하는데, 인장 철근뿐만 아니라 압축 철근도 존재를 하고 있는데, 얘에 대한 영향을 설계 모멘트 강도는 도와줄 건 확실하지만 중립축 산정을 위해서 얘가 항복을 해야 된다. 근데 항복을 하지 않으면 프로세스 2번으로 가야 되지만 항복을 할 경우에는 프로세스 1번과 그러니까 그 앞전 단근보 프로세스와 거의 동일하되 얘에 대한 여부, 항복 여부만 검토해서 항복할 경우에는 바로 설계 모멘트 강도를 계산해낼 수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설계 모멘트 강도를 계산하면 AS 값에 대한 기본 단근보에 대해서 단근보 개념으로 갖고 온 설계 모멘트 강도 1번과 얘가 아까 설명한 파이 mn 1번이 되고요. 얘가 두 번째로 설명한 파이 mn 2번이 되는 거죠. 이 프로세스만 가면 좋은데 이 압축 철근이 늘 항복을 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늘 항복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 다음 시간에는 압축 철근이 항복을 하지 않을 경우 그러니까 요 PROCESS 1번이 아니라 PROCESS 2번이 되겠죠. 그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단 좀 어려울 거예요. 오늘, 그러니까 요번 시간은 여기서 이제 마치는데, 그죠? 여기서 이제 마쳐야 돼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는데, 다음 시간에는 복근보 해석 PROCESS 중에서도 항복하지 않는 두 번째 경우, 그리고 항복하지, 그 문제 풀이는 항복하는 경우와 항복하지 않는 경우 그 두 가지를 모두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PROCESS 1번까지 공부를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항복하지 않는 PROCESS 2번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